순복음 교단 총회장님 강헌식 목사님을 가장 큰 목소리로 모시겠습니다. 함성!
할렐루야. 여러분 마음의 충격이 크셨지요? 어제 우리 교회 집사님 내외분이 탄핵이라고 하는 이 말을 듣고 쓰러졌습니다. 병원에 실려가서 링게르를 맞고 그리고 치료를 받고 나오셨습니다. 우리 5300만 우리 국민 가슴 속에 이런 상처와 아픔이 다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과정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주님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는 자는 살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순신 장군도 필생즉사라, 필사즉생이라. 우리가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산다는 겁니다. 오늘 이렇게 일기가 불순하고 비가 내림에도 불구하고 내 나라 내 민족을 위하여 목숨 바쳐 헌신하기를 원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어지고 반드시 응답되어서 대한민국은 제2의 대한민국이 새롭게 태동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마세요. 절망하지 마세요. 전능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반드시 이긴 줄로 믿습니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